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인턴으로 살아남는 법 꿀벨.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23학번으로 재학 중인 김리안입니다. 3학년 1학기로 현장 실습에 참여했습니다. 9월부터 12월까지 약 4개월 동안 인턴으로서 어떤 업무와 역할을 했는지부터 직장생활 꿀팁까지 여러분에게 싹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긴 제 포토존이에요. 매일매일 출근샷 찍었어요. 하하. 제가 다닌 주MJ플렉스는 방송과 미디어 등 다양한 HR 분야에서 인재를 연결하는 회사예요. 채용대행, 파견, 도급 등 아웃소싱과 더불어 마케팅까지 사업을 확장하고 있답니다. 전 HR 사업본부 전략영업팀에서 실습했어요. 구조조정으로 현재는 HR3팀이에요. 출근 시간보다 적어도 10분 전에는 와서 업무 계획을 짜며 하루를 시작해요. 여러분, 현장 실습생은 주간 보고서 써야 하는 거 아시죠? timetable로 업무 일지 잘 기록해두면 완전 유용해요. 참고 참고. 어때요? 제 첫 출근 날 업무였어요. MJ플렉스에서 운영하는 채용 사이트 미디어잡과 디자이너잡 개선안이에요. 칭찬과 함께 피드백도 야무지게 받았답니다. 저는 HR 업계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기에 경쟁사를 list up하여 최근 3개 년도 매출, 영업이익, 인원 증감을 분석했어요. 전자공시 시스템과 채용 플랫폼, 들락날락 파티, 아웃소싱 시장 꽤나 흥미로워요. 4개월 동안 열람한 이력서가 거의 300개. 왜냐면요, 기업에게 적합한 인재를 선별해서 접수해줘야 하거든요. 과정 중 이탈도 많고 분류 작업도 고되지만 접수한 인원이 면접에 착 붙어서 출근까지 가면 정말 보람있어요. 한 사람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마인드 like. 팀 회의는 물론이고 월례 조회에도 참석해요. 기억하세요. 회의록은 필수, 녹음은 선택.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꿀잡 TV 조태꿀 틈새 홍보하고 갑니다. 꿀꿀. 아무래도 저는 노션 없이 못 살 것 같아요. 여러분 노션 쓰세요. 템플릿 활용하면 진짜 진짜 꿀이에요. 저는 아예 노션으로 저희 팀 홈페이지 만들었어요. 회의록, 캘린더, 일일 업무 등 공유 가능하도록 만들어 업무에 활용하니 칭찬도 잔뜩 받은 거 있죠? 써먹으시길. 저만의 업무 매뉴얼도 개발했답니다. 면접 및 출근 인솔 건으로 외근을 자주 나가다 보니 통일화된 포맷이 필요함을 느꼈거든요. 특히 면접 인솔 처음 나갔을 때 면접자보다 제가 더 긴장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마이다. 방송사 외근 나가서 연예인도 봤어요. 이분은 프로미스나인의 이나경 씨예요. 다시 돌아와서 HR 업계에서 실습하다 보니 면접장에서 눈에 띄는 인재, 그 반대의 사례를 보면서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아요. 면접 인솔을 하며 쌓은 제 데이터상 자신감에 찬 눈빛과 적극적인 태도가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면접 전 긴장 푸는 방법도 터득했어요. 바로바로 네오, 내 동료가 되라 방법입니다. 경쟁자들을 친구처럼, 다시 볼 동료처럼 여기기. 물론 채용 인원은 정해져 있지만요. 그 한 끗의 마인드 차이가 면접 직전에 편안함을 달리해요. 저도 이틀에 한 번꼴로 면접을 보러 다닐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현장 실습을 통해 이런 부분까지 미리 알게 되어 다행이에요. 까륵. 여러분도 이왕 현장 실습하게 된 거 사소해 보이는 부분들이라도 모든 경험을 체화시켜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길 추천드려요. 크흠. 고백하자면 저 현장 실습 종료 후에 단기 계약직으로 전환하기로 했어요. 실습 기간 동안의 제 업무 성과와 적합도를 다행히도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셔서 먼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데에는 이유와 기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 첫째, 저는 상사분께서 주신 업무를 우선순위에 따라 해냈습니다. 물론 정확하고 신속하게요. 둘째, 업무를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을지 연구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출근 인솔 스크립트나 모니터링 업무 매뉴얼 개발 등은 누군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스스로 더 잘하고 싶어서 한 일들이에요. 셋째, 피드백을 듣는 것을 좋아하고 수용할 줄 아는 태도입니다. 지적해주신 부분을 수정하여 즉각적으로 확인시켜드렸어요. 저는 HR보다 마케팅 분야에 관심이 많은 점을 어필하기도 했어요. 그랬더니 뉴스레터와 HR 서포터즈를 직접 기획할 기회도 주셨답니다. 저는 다방면으로 많은 배움을 얻을 수 있는 현장 실습 기간이 정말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얼른 이 기쁨을 만끽하세요. 여러분의 무한도전을 응원합니다.